스킨 어떻게 바꾸는가?
아, 알려줬잖아.
할아버지, 옷 벗을 줄 몰라요?
아니,
완전 옛날 사람이네.
예.
막내가 싹퉁 바가지가 없네. 아니 본인 스킨 오, 오, 그 제국민도 올려주게.
아우 진짜 손
아우, 진짜.
아우, 진짜.
많이 가는 할아버지 진짜.
아, 민폐 할아버지.
아우, 할아버지.
뭐야?
아, 보...
아! 아 진짜 본인은 정상적인 게 어떻게 단 하나도 없어.
뭐야? 어?
중간에 물고기 그림 하나 있는데?
오늘 할 것은 금지 마인크래프트 투, 투, 투,
아니.
개판 났는데.
투, 투. 그 각자 아니 아니 이게 빨간색이라고.
이게 보라색이라고?
나 진행 좀 할게. 뽑아볼 사람.
치요, 치요.
오케이, 가서 금지 룰렛 우클릭 하시면 됩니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어떡해.
아니 그래!
야, 치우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거 가져가면 어떻게 한단 말이야?
짠.
아야, 한 번만 한 번만 그만해!
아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어, 업보일세 그래.
하! 내 때리기 금지라고?
허공을 토하라.
어.
안 돼! 아, 때리는 게 재밌네! 안 돼!
뭐야? 때리기 금지.
할아버지 해보실래요?
저
오케이. 과연
잠깐만. 세노님은 합방 내내 합바외 인벤토리 사용이 금지됩니다.
마지막 루땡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야, 때려지지 않는 거 봐.
아홉 칸 인벤토리.
오!
야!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shift 우클릭하여 업어줄 수
오!
저 저거 뭐야?
있습니다. 나 안 내려줘.
네?
나, 나 본인도 한번 업어보겠네. 이거 뭐 어떻게 없는데? 지가 가능하다.
어, 맞아. 납치가 가능해!
랄라랄라라.
안고 가는 거 봐.
어, 그리고
자,
아, 야, 미친놈아! 자, 이렇게 각자 능력이 하나씩 이제 없어졌죠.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
치고받고 싸워야 되겠어요? 아니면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줘야겠어요?
치고받고 싸워야 되겠어요.
치고받고 싸워야죠. 되겠네.
안 된다고!
음.
<laughs> 협동하라고!
자, 그래 가져오게.
인벤토리 아홉 칸이 요즘 말을 거네.
<laughs> 일곱 개 함께 합심해서 이거를 해야지 오늘 탈출을 할 수
아니!
아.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아, 네.
아, 아 그런.
가자, 해보자.
아, 인벤토리가 없어가지고 <laughs> 짜증나 진짜.
<laughs>
아, 이거. 아우, 뭐 먹은 게 없는데 벌써 인벤이 다 찼네.
앞으로 조심해야 돼. 안 때려지면 몬스터한테 반격도 못해.
어, 그렇네.
어.
예.
아, 알겠네, 알겠네. 아, 이거 또 기사단장의 또 모습을 또 보여줘야겠구만.
오케이, 오케이. 아.
음.
그래봤자 주머니 개 쫌팽이죠?
아, 근데
루땡이 업어줄 사람. <laughs> 나 길을 점프를 못해서.
아, 상자 좀 만들어주게. 본인 이거 <laughs> 제가 참나무 떨어뜨릴 테니까. 뭐, 아, 주지 말게. 아, 이제, 아, 왜 자꾸 주는가? 지금 이 가뜩이나 인벤도 없는데.
아. 상자 채우고 있었네.
아쿠르 뭐해? 왜 맨손으로 돌을 캐?
돌.
아니.
아, 맞다. 나무로도 만들 수 있지?
그냥 그러면 본인이 어차피 본인 인벤도 없으니까 그 본인이 캐오도록 하겠네, 나무를.
도끼, 도끼로 뭐가 안 캐지.
이면도 없으면서?
오.
응.
도끼로 뭐가 안 캐지.
<laughs> 맞아, 누구는 고기도 못 잡아.
야야야야!
못 때려가지고.
동물도 못 때리는구나.
응.
농사 쪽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대는. 근데 일단 철이 있어야 농사를 지을 텐데. 어 근데 조심하게 조심하게.
철 없어도 농사는 지을 수 있어.
양동이, 양동이가 필요해서.
어 양농이 있어야 되네.
어. 아쿠르 아는 척 했대요. 아는 척 했대요.
아유.
그럼 바보.
어이 미친 맘을 그
미친 마무리라니!
지마.
이 미친 인간이.
아, 근데 위치 선정이 아주 기가 막히다. 여기에 그 자연 쓰레기통도 있어가지고 세노가 인벤토리 부족해도 마음껏 버릴 수 있겠네.
음. 어.
채노 버리는 건 어때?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핫!
아, 근데 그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아핫! 미친 소린가?
그러니까 여기서 농사 지을래. 아, 맞다. 물이 없었지? 철.
아 이거 너무 가깝네. 에이 이거 너무 가깝지 않은가?
철 캐러 갈까? 그럼 안 되겠다. 그럼 이문 밥 먹어야겠다.
아이!
<laughs>
농사를 하라고!
물이 없잖아, 물이.
아이 내려가서 철을 캐야 되지 않은가?
철 캘게, 철 캘게. 점프 못하는 내가 내려가가지고 철 캘게.
그럼 그럼.
근데 그러면 이몸 몬스터 나오면 어떡해?
스물다섯 개. 어 좋아.
죽어야지 뭐.
몬스터 나오면 도망가야지 뭐.
일 정도 어, 어 좋구만.
아니, <laughs> 치우야.
너 싸패야?
<laughs> 아니, 다시 살아나잖아. <laughs>
아 이 미친 형애들하고 뭘 하자는 거지? 큰일 났구만 이거. 아 여기 양 잔뜩 있었는데 이게 다 어디로 갔는가 이거.
나는
고마워.
<laughs> 아, 맛있다.
아니 이거 양, 아니 방금 전에 이거 농축업하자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다 잡으면 뭐 하자는 건가?
아,
어.
할아버지를 잡을 순 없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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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clears throat> 맞아, 할아버지를 죽일 순 없으니까.
어, 이 아빠는 괜히 하자 그랬어. 어.
<laughs>
양귀비 끝.
참나무도 완성!
아, 잠시만. <laughs> 아니, 어디 어디?
잠깐만 타임. 잠깐만 타임.
<laughs> 아,
근데 여기서 뭐 하고 있는가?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일로 와봐.
빼고 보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미친놈아! 이 몸의 소중한 집이 날아갔어!
일어났는데 나만 못 봐?
반지하가 돼버렸잖아! 진짜 미친 미친 인간 아니야 이거!
쌤통이다.
뭐야, 뭔 일이 일어난 거야? 아니, 뭐야 이게!
아, 아.
다음에 여기 있던 상자 어디로 갔는가?
누가 터트린 거 아니었어?
아 맞다. 미친 정이가 터뜨렸지?
어.
어, 누구지? 어, 모르겠는데? 누구 얘기한 거지?
아 농담인 줄 알고 박수치네.
<laughs>
이거 맞지?
와, 집 리,
어, 맞아.
몸이 딱!
맞
이거 개맛
응?
이거 봐라, 나 예쁘지?
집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냐고? 어.
우와! 이 몸도 대가리에 그거 끼고 싶어.
이건 좀 해주게.
대가리.
앞이 잘 안 보이는데.
이거 우리 할아버지 일일 체험.
할아버지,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아오신 겁니까?
어. <laughs> 할아버지, 우리 어때요?
으앙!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안 돼! 아, 이몸 죽어!
잘못했어!
가 가.
뿅!
나이스.
음.
최고다.
우와, 남색 완료!
오.
남색 완료!
와. 남색이 뭐였지? 아, 물병.
남색이 물병. 아니, 할아버지 건망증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음.
이 정도면 치매 초기예요.
아, 아니 뭐, 아니 뭐 관심을 안 갖고 있었다 보니까.
우리한테 관심이 없는 거야?
<laughs>
응.
어, 나, 나 진짜 서운할 뻔했어 방금.
돌도끼.
나 방금 진짜 아팠어 심장이.
어.
그래요.
음. 으아!
내가 대답해줬잖아.
으아! 아, 그러게! 아, 그러게! 으아! 아!
왜?
아!
어, 어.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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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뭔가 여기 다, 여기도 내려가다 보면 다이아몬드 나올 것 같지 않아?
도망가요, 도망.
최대네.
어.
안 돼!
어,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나, 나 누가 나 좀 업어줘!
올라가요, 올라가요.
<laughs> 도망가, 여기 좀비 개 많아.
사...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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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잡아, 잡아, 잡아.
나! 어.
아니, 한 잔을 내려서 같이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우리는 합체되었다. 우리는 하나다.
자, 올라가도록 하지. 그 길 아는가?
어떻게 올라?
내가 안내할게.
오.
어, 우리, 어, 이 어디였어?
오. 길 안다면서 여기로 왜 가는가?
아니, 저, 저쪽, 저쪽 어딘가에서 왔는데? 어, 그래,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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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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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아니, 거기, 여기, 여기, 어, 거기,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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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거기, 거기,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본인이 봤을 때 그 아쿠르 형애가 없고 어차피 아쿠르 형애 공격을 못하니까 칼을 그 저기 뭐야 루야 형애가 그 치우 형애한테 칼을 주게.
어, 어, 줘, 줬어.
오케이.
오케이, 대기.
앞으로 가 먼저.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치우 형애!
<laughs>
에?
길 모르지 않은가? 자, 그네들 먼저 가게.
어.
아쿠르 형애.
아니, 어디가, 앞으로 어디가?
어딘데? 어?
아니 반대.
<laughs>
허! 허! 허!
어, 여기, 여기다, 여기다.
보지 않았나?
여기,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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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여기. 어, 치어 봤어.
어?
아니 아쿠르 형애 여기라 그러지 않았는가?
치어.
나, 나
여기가 어딘데?
아니 뒤로 오라고!
있는 대로 와, 나 있는 대로.
아! 아!
오,
여기로 오라고 제발! 아쿠르 형애 제발! 본인을 시험에 들게 하지 말게! 이게 내려가!
<laughs>
예, 나왔다!
오케이. 와!
그렇지!
야. 아, 사과 안 나와.
사과가 확률이 좀 낮을걸?
그러면 우리 세노인간 죽여서 아담스 애플이라도 좀 가져가자.
<laughs> 좋은데?
어?
아담스 애플 없으면 목소리도 잘 안 나오지 않을까?
그냥 예쁜 목소리 나는 거 아닌가?
미친 자들 아니야?
<laughs> 아니, 자작나무 안 나온다고요?
참나무에서만 나온대.
아, 그래?
아씨, 질래?
근데 뭐가 참나무야?
참나무 가, 바라보면 써있잖아, 아쿠루야. <laughs> 바라보는 블럭이 무엇인지 위에 띄워주는 설명서라.
한 개라도 나온 사람 있어요?
그 이거 안 나오는 모드 아닌가 혹시?
아, 그런 건 존재하지 않아.
확률이 극악인데?
근데 사과가 확률이 좀 낮긴 할 거야. 구하긴 쉽지만 확률이 낮아서 구하기 어려운?
엥? 그럼 구하기 어려운 거 아니야 그냥?
그치.
<laughs> 뭐 그 말을 뭐 그렇게 어렵게 하는가?
엥?
<laughs> 우리 이렇게 다들 에이에스엠알 하면서 힐링하는 시간도 좀 필요하고 세노 혈압 낮추는 시간도 좀 필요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
그 보통 합방이라는 거는
라고?
인벤토리 아홉 칸이 요즘 말을 거네.
그래봤자 주머니 개쫌팽이죠? 미친놈아!
나 있는 대로 오.
아! 아! 본인을 시험에 들게 하지 말게!
으차.
아, 이게 뭐야.
죽었네?
마을을 터는 게 낫겠는데.
음, 마을이 있나?
마을 있나? 근처에?
아, 뭐야, 치요랑 찌찌뽕.
아까 없는데.
찌찌뽕.
찌찌 개 좋아하네.
근데 이 몸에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잠깐만. 죽겠다.
자, 이거.
어, 뭐야. 야, 이제 진짜 황금사과만 남았다.
할아버지!
인 거지?
할아버지! 좀비가!
그래, 제발 알아서 해.
<laughs>
그대 일은 그대가 알아서 하게.
아니 전에 세노인간이 이 몸 이거 확인해가지고 몰래 켜가지고
세노. 세노!
아, 왜?
파렴치한 한 파란머리 인간이 사과를 세 개나 그냥 까잡섰다는.
어?
본인이 그, 빨리 끝내고 싶은데.
아니, 어떤 미친 천민이 사과를 먹어!
그러니까! 그래서 미션은 몇 개였어? 몇 개인지 듣고 내가 판단해줄게. 짭짤했어?
저 천 개.
부럽다! <laughs> 나도 세 개 먹은
어, 얘들아, 나도 천 개만.
이 몸은 오백 개로 해줍니다.
나, 나, 나 세 개 다 먹어.
걸 듣고서는 어! 사과다!
괜찮아 괜찮아.
어!
뭐 참을.
돈에
만 보여주기로 했잖아. 뭐 왜 그래?
아 근데 근데 이게 이...
안 나오냐?
한 개!
와! 나이스! 나 치요 소감.
아, 지오치오는 금을 캘 수 없어서 행복했어요.
<laughs> 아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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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쿠르 소감.
아, 이 몸은 인간들이랑 이렇게 땅 위 생활을 해보니 참 즐거웠다는 것이다.
어,
황금사과 참 맛있었는데.
<laughs> 기사단장 소감.
합방을 끝내줘서 너무나도 고맙네.
<laughs> 루땡이 소감. 루땡이는 다음에 또 재밌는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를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이, 이전, 이전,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여기, 여긴가?
즐거웠어요. 와!
여기 보는 겨. 와!
나 다음에 또 이 인원으로 또 빡센 거 시켜도 돼?
진짜 이렇게 가?
안, 안, 안.
시오는 어차피 합방 금지야. 단장은 왜 말이 없어? 우리 싫어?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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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니, 단장님.
아, 잠깐만. 아, 근데 본인이 그 스케줄을 확인해야 돼서 그 매니저를 통해서 그
<laughs>
아니.
얘기를 해주도록 하게. 아, 자, 어, 아우, 너무 즐거웠네. 으차, 으차.
<laughs>